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대적이 되시어 온갖 방법으로 자신을 공격하시는 것처럼 느끼고 있습니다. 사나운 짐승처럼 찢기도 하시고 사나운 눈으로 노려보기도 하시고 악당들의 손에 던지기도 하시고 용사처럼 달려들며 화산을 쏘시는 것 같다고 합니다. 이것은 욥이 당하는 고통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깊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처럼 느끼는지를 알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처참한 마음을 생각나게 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공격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처참한 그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공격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으십니까? 그러한 때 처참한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만나게 되는 처참한 고난 중에도 주님이 주신 의로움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